10년 후는 비트코인이 진짜 얼마일까요? 제 생각엔 적어도 10억 이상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비트코인은 없어지지 않을 자산이고 가격이 올라갈 거는 거의 확실하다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누군가는 뭐 손해보고 누군가는 이익 보고 하겠죠. 하지만 지나고 보면은 그냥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위너라고 생각해요. 항상 그랬거든요, 비트코인은. 네, 오랜만에 비트코인 현물 ETF 현황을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락에서는 유출이 거의 없잖아요. 네, 이게 두 번째 유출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세 번째 유출이 뭐 그저께 있었네요. 근데 그저께는 다른 데는 거의 유입이 됐는데 이상하게 블랙락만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 이게 910만 달러면 뭐 되게 작은 단위죠. 네, 블랙락은 뭐 몇억 달러씩 들어오고 그러는데 소액이긴 하지만 유출이 좀 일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는 또 마찬가지로 0. 요즘에 좀 블랙락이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네, 블랙락이 되게 열심히 해주는 친구인데 최근에 한 2, 3주 동안, 한 3주 되겠네요. 최근 3주 동안 요때 너무 많은 힘을 썼나? <laughs> 요때 엄청나게 돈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 뒤로는 영표 클럽이다가 영표 아니면은 그러니까 유입 유출이 없는 거죠. 중간에 두 번 유출된 게 다예요. 유입이 아예 없었습니다. 3주 동안 유입이 전무하다. 블랙락이 이랬던 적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비트코인 시세는 지금 뭐 상당히 안 좋죠. 7,400, 500을 이렇게 오가고 있거든요. 단기적으로는 뭐 글쎄요. 블랙락이 좀 영향을 많이 끼치는 녀석인데 지금 현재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이나 미국 증시가 좋아야 이게 또 유출이 꽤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지금 오늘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해리스가 뭐 이렇게 우세하면은 나스닥이 뭐가 나쁜지는 모르겠는데 호재 해소인가? <laughs> 네, 아무튼 좀 빠지고 있어요. 네, 꽤 많이 빠지고 있죠. 근데 뭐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잘 되려면 미국 증시 자금하고 좀 디커플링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미국 증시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 오르고 뭐 좀 많이 빠져나가면 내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증시에 휘둘리게 되면 오히려 저는 비트코인 펀더멘탈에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 뭐 미국이라는 나라가 비트코인을 쥐락펴락한다는 뜻인데 그건 솔직히 좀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네. 비트코인은 그냥 제 갈 길 갈 수 있게 좀 독립적으로 그렇게 좀 분리돼서 움직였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리스가 되는 것도 그냥 나쁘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솔직한 제 의견은 단기적으로 뭐 한 1년, 2년 뭐 요 정도만 놓고 보면은 뭐 몇 개월에서 1, 2년을 놓고 보면 트럼프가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모로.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좀 해리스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해리스가 되면 단기적으로 크게 혹시나 빠지면 그냥 있는 돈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더 모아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좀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빨리 올라서 빨리 돈 벌면 좋긴 한데 그러면 큰 돈을 벌 수는 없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비트코인이 뭐 현재 한 7,500만 원이라고 칠게요. 뭐 단기적으로 뭐 한 1억 정도 된다고 칠게요. 그러면 한 33% 정도 이렇게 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선이거든요. 한 1년 이내로 투자해서 뭐 많이 올라봤자 한 2억 되겠죠. 많이 오르면 3억? 네. 그러면 한 300% 정도 수익이죠. 300% 수익. 하지만 얘네를 좀 길게 길게 시계열 길게 해서 투자를 하면 7,500만 원에 내가 사기는 했지만 뭐 예를 들어서 10년을 가지고 있었다. 10년 후. 10년 후는 비트코인이 진짜 얼마일까요? 제 생각엔 적어도 10억 이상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한 개당. 이렇게 10억 이상이 되면 물론 이것도 어마어마한 수익이긴 하지만 길게 갖고 있으면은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주잖아요. 지금처럼 가격이 낮은 상태거나 혹시나 더 빠져서 뭐 한 5천만 원 이 수준까지 빠진다. 그러면 좀 적극적으로 더 사면 이때 10억이 된다고 쳤을 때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투자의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되고, 10년 후에 10억이 된다고 쳤을 때 내가 뭐 즉 그동안은 0.1개밖에 없었는데 열심히 돈을 모아서 한 개까지 모았다. 그러면 나는 7,500만 원 투자한 걸로 미래에 한 10억이라는 현금성 자산이 생기는 거거든요. 여러분 10억이 되게 큰 돈이에요. 10년 후에도 10억은 분명히 큰 돈일 겁니다. 지금 1억도 큰 돈이잖아요. 10년 전에 1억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었거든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1억하고 지금으로부터 10년 후에 10억이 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한 20년 동안 10배 정도? 네, 뭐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갑자기 오르면 솔직히 우리 더 못 사잖아요. 뭐 0.1개 있는데 이게 뭐 많이 오르면 좋죠. 혹은 뭐 한 개 있는데 많이 오르면 좋죠. 하지만 혹시나 가능하다면 개수를 더 늘려가면 나중에 오를 거라 확신만 있다면 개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큰 혜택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투자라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투자의 어려운 점이 뭐 한 두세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좀 타이밍이 좀 어렵고요. 그리고 얼마를 넣어야 될지 시드의 크기를 결정하는 이게 어렵거든요. 투자는 그래서 뭐 다 어렵지만 요 세 가지가 가장 어려운데, 타이밍을 잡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하잖아요. 아무리 우수한 트레이더라고 해도 뭐 승률이 한 60, 70% 되면 그건 거의 뭐 신급이거든요. 뭐 수익도 어마어마하게 클 거예요. 손절만 잘한다면. 그래서 타이밍을 알 수 있는 거는 뭐 너무 힘든 일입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뭐 기관 투자자들도 그렇게까지 마켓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해요. 그리고 시드는 뭐 그냥 여유자금 빼고 다 넣으면 되잖아요. 솔직히 우리 몰빵 할 것만 있으면, 재료만 확실하면 <laughs> 어디든지 몰빵할 마음의 준비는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기당하기가 쉽긴 한데, 근데 시드는 뭐 종목만 확실하면 얼마든지 우린 넣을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문제는 종목 선정인데 이게 진짜 난이도가 극악 난이도예요. 극악 난이도. 제가 주식 투자를 2005년부터 했거든요. 이때 투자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진짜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었는데 기업 분석 보고서도 일주일에 하나씩 썼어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제가 3학기 동안 활동을 했으니까 한 학기에 보통 10개 정도 썼었나? 한 30개 정도 제가 기업 보고서 썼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했어요. 주식 공부도. 근데 주식 하려고 종목을 뭐 재무제표부터 비즈니스 모델, 뭐 기업 방문 막 이런 거 다 해봤었는데, 종목을 아 이거 진짜 좋은 기업이네 라고 생각을 해도 기업이 좋은 것과 주가가 오르는 거는 완전히 별개더라고요. 네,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정말 좋은 기업이잖아요. 너무너무 좋은 기업인데 주가는 그럼 계속 올라야 되잖아요. 근데 안 그렇단 말이죠. 네, 물론 한국 주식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테슬라 되게 좋은 기업이잖아요. 테슬라가 좋은 기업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은 별로 없을 텐데, 하지만 주가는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종목이 좋은 것과 가격이 올라간다, 그리고 계속 올라간다, 10배 간다, 100배 간다, 뭐 그거를 알기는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특정 기업에 내가 뭐 한 10년을 보고 혹은 뭐 한 20년을 보고 투자를 한다, 이건 정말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기업이라는 게 우리가 뭐 going concern이라고 하는데 계속 기업을 가정하거든요. 근데 진짜 기업이 계속 기업이 있습니까, 여러분? 계속 기업 있나요? 뭐 흔히 뭐 예를 드는 노키아 같은 뭐 기업이라던가 아니면 코닥 필름이죠. 뭐 요런 데들 다 도태되고 망했잖아요. 뭐 옛날에는 IBM이 진짜 초굴지의 회사였거든요. IBM. 여러분 지금 IBM 회사 주식 사라 그러면 사겠습니까? 특정 기업에 내가 10년, 20년 투자를 한다. 이거는 정말 너무 무서워요. 몰빵이라고 하잖아요. 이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제가 벌써 20년 됐네요. 어우, 꽤 오래됐네요. 20년 동안 주식을 봐오면서 제 생각대로 <laughs> 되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물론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수익 보긴 봤는데 적지 않은 수익이긴 했지만 하지만 너무 어렵다는 거죠. 네, 여러분 2차전지가 좋은 사업인 건 누구나 알지만 2차전지 사업하는 기업에 투자해서 돈을 버는 건 정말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에 투자하는 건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에 관심을 갖고 나서는 여러 가지를 생각했지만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첫 번째는 좀 영속성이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10년, 20년 후에도 계속해서 좋은 자산이냐, 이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는 희소성이 있냐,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이나 땅을 좋아하는 게, 기업보다는 부동산이나 땅은 영속성 있죠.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강남구 신사동에 빌딩이 있다. 대지 면적이 한 70평 정도 되는 빌딩이 있다. 그러면 10년 후에도 내가 팔지만 않는다는 가정하에 10년 후에도 이 대지 면적은 그냥 내 거인 거죠. 이게 영속성이잖아요. 전쟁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쟁 나도 땅 문서는 남아있을 테니까 어차피 내 거란 말이에요. 계속해서 내 거다. 기업하고 많이 다르단 말입니다. 기업은 망할 수 있는데 부동산은 물론 가격이 빠질 수 있어도 없어지진 않죠. 그리고 강남구 신사동, 압구정동 근처에 있는 이 빌딩은 희소성은 어마어마하죠. 네, 향후 가치도 좋다. 그러니까 부동산을 되게 좋아했는데 부동산의 좀 맹점은 한국에 국한돼 있죠. 로컬한 거죠. 국지적이라고 해야 되나? 지역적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한국에서만 큰 의미를 갖는 그런 자산이라는 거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정말 진정한 월드와이드 자산인 것 같아요. 월드와이드 자산, 금 같은 거죠. 금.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통용되는 그런 상품이지 않나. 아프리카에서도 비트코인 암호화폐 지갑 주소 있잖아요. 지갑 주소만 외워서 뭐라 그러죠? 다른 데로 넘어가는 거? 망명이라고 하나요? 피난이라고 하나? 하여튼 외국으로 이렇게 도망갈 때 비트코인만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럼 전 재산을 다 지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희소성도 좋지만 사실 사용 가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없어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미국에도 품기로 했잖아요. 현물 ETF 나오면서 없어질 가능성은 일단은 없어진 것 같아요. 없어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영속성은 된 거죠. 네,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속성은 이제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고 희소성도 당연히 있죠. 그러면 오르는 건 시간 문제 아닐까요?
네, 물론 신사동 빌딩이 비트코인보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트코인은 없어지지 않을 자산이고 가격이 올라갈 거는 거의 확실하다는 거죠. 네, 비트코인과 비슷한 게 제가 느끼기에는 강남의 부동산들, 대지분이 중요합니다. 강남 부동산이랑 금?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금은 없습니다. 뭐 부동산 좀 있고 비트코인은 있죠. <laughs> 금은 사실 좀 없어요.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뭐 제가 느끼기에는. 아니면 뭐 나스닥 지수? 지수에 투자해야 돼요. 개별 기업은 모르겠으니까. 나스닥 지수는 10년, 20년이 지나도 계속 우상향할 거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럼 이들 중에서 누가 제일 잘 나갈 것인가? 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 중에서 1, 2, 3, 4위가 누구냐? 그것까진 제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의 투자를 해서 큰 손해를 보진 않을 것 같아요. 최소한 인플레이션 이상의 퍼포먼스는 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뭐 금에는 투자하지 않고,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강남 부동산, 꼭 강남 아니어도 되고 서울 주요 입지 부동산, 뭐 요즘에는 용산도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뭐 용산의 부동산이나 뭐 이렇게 지수에, 미국 지수입니다. 코스닥, 코스피 이런 거 말고요. 이런 데 투자를 하면은 누가 1등이고 누가 2등이고 뭐 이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영속성이고 계속해서 가치가 우상향하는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더 이상 뭘 살지에 대해서 크게 고민 안 해도 된다고 봅니다. 내가 자산이 좀 많으면 일부 분할해서 분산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되잖아요. 내가 좀 가치가 좀 자산이 좀 적다 하면은 내 가용 현금 내에서 그냥 적당한 거 사서 그냥 뭐 보유하면 되죠. 비트코인 조금이랑 뭐 나스닥 지수 조금 뭐 이렇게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종목을 고르는데 너무 많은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투자할 때 이 종목을 고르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해도 어느 부동산 살지 뭐 그것 때문에 너무 골머리를 아파해요. 네, 아마 다들 경험이 좀 있으실 텐데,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베스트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무슨 뜻이냐면 A 아파트가 만약에 이 정도 오른다 그러면 이거랑 비슷한 수준의 아파트는 B 아파트가 이렇게 되거나 뭐 C 아파트가 이렇게 되거나, 그러니까 비슷비슷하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거든요. A 아파트가 이렇게 되는데 B 아파트는 오히려 이렇게는 잘 안 됩니다. 같은 방향으로 가는데 누가 더 퍼포먼스가 좋은가, 그것 때문에 종목 선정하기를 좀 어려워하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도 저 뭐 없지 않아요. 네, 꽤 있는데 주식은 앞으로는 웬만하면 안 하려고요. 주식은 20년 제가 투자를 해봤는데 일단 난이도가 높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수익성이 어마어마하냐, 솔직히 말해서 비트코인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비트코인보다 수익성이 좋은 주식은 엔비디아 정도입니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주식보다는 비트코인의 수익이 좀 월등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또 그냥 비슷비슷하게 어차피 오르니까 주식을 제외하고 나스닥 지수라던가 아니면 강남 부동산이라던가 이런 데에는 다 오를 거라고 생각해요. 누가 더 수익률이 높고 낮냐 조금의 차이지 어차피 10년 20년 지나고 나면 다 올라 있을 거는 확실한 것 같거든요. 종목 선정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기기보다는 그 에너지를 차라리 좀 더 건설적인데 저처럼 또 새로운 사업을 벌린다거나 아니면 나의 취미생활에 좀 더 힘을 쓴다거나 그게 훨씬 우리 인생을 봐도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기업 분석 보고서를 한 30개 이상 썼다 그랬잖아요. 그거 기업 분석 보고서 하나 쓰는데 몇십 시간 걸리거든요. 정말 보고서를 제가 어마어마하게 써보면서 느꼈어요. 아, 이게 정말 엄청난 노가다구나. 그리고 아무리 기업 분석을 잘해도 주가의 흐름을 어차피 알 수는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그때 나이가 한 26살 정도 됐는데 그래서 주식 투자를 좀 많이 접었어요. 아, 내가 주식 투자는 좀 불확실성이 너무 크니까 사업을 열심히 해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업하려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제가 제 사업을 딱 처음 시작한 게 2010년이었어요. 2010년 10월 10일 오전 10시였거든요. 기억하기가 좋죠. 이때 제가 만으로 30살 때였거든요. 만으로 30살 때 사업을 시작해서 학원 했어요. 학원. 되게, 되게 잘 됐어요. 네, 오픈하자마자 마케팅 공부도 진짜 많이 했고 월화수목금토일 하루에 한 15시간씩 매일매일 일했거든요. <laughs> 지금도 그러고 있지만 이때부터 계속, 아, 이전부터도 계속 그러고 있어요. 네. 하여튼 저는 일을 엄청 많이 하며 살고 있는데 이게 더 건설적인 거 아닌가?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거 종목 선정할 시간에 그냥 사업해갖고 돈 조금이라도 더 버는 게, 그래갖고 그냥 이런 고민할 시간에 그냥 비트코인 0.1개라도 더 사야지 이런 생각으로 사서 모으면 지나고 나면 큰 부자가 돼 있지 않을까. 저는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민 많이 안 합니다. 뭐 어찌됐든 비트코인에 투자하면 다른 거 뭐 비트코인보다 더 좋은 자산 투자 못한 게 뭐 서운할 수 있겠지만 그게 솔직히 서운할 일이 아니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네, 뭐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누군가는 뭐 손해보고 누군가는 이익 보고 하겠죠. 하지만 지나고 보면은 그냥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위너라고 생각해요. 네, 항상 그랬거든요. 비트코인은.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뭐 흔히 잘 알고 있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제가 친구네 집에 처음 가본 게 초등학교 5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미성아파트는 한 초등학교 4학년 때? 네, 그때쯤 제 친구네 집에 갔었던 것 같고, 그때는 뭐 되게 좋은 건 알았는데 뭐 그 정도로 좋은 데인지는 사실 몰랐어요. <laughs> 네, 아무튼 압구정 현대아파트는 제가 어렸을 때니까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면 한 1990년 정도 됐겠네요. 이때도 압구정 현대아파트는 엄청 비싼 아파트였어요. 어마어마하게 비싼 아파트였습니다. 이때는 얼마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알기로 한 2000년 정도? 이때 IMF 오고 되게 쌌잖아요. 정확하게 한 1998년? 1999년? 뭐 요쯤 됐을 거예요. 97년, 98년 이때 많이 빠졌거든요. 이때 시세가 한 2억에서 3억 사이였다고 합니다. 얘네들도 등락이 있습니다. 뭐 2억, 3억 하다가 갑자기 5억 하고 갑자기 6억 하고 이게 뭐 등락이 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2억, 3억에 정말 너무 마켓 타이밍 잘 잡아서 너무 잘 산 거죠. 98년에 만약에 2.5억이라고 할게요. 2억 5천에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1998년에 샀다. 우와, 완전 찐 바닥을 잡았거든요. 근데 이게 금방 반등을 했어요. 한 불과 2년 만에 뭐 6억이 됐다고 계산하기 편하게 5억이 됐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불과 2년 만에 2배가 돼서 2억 5천을 번 거잖아요. 우와, 대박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2021년에 이 2억 하던 집이 한 35억까지 올라왔거든요. 35억. 지금 한 40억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더 올랐나요? 하여튼 그 정도 합니다. 계속 갖고 있었으면 한 20배 수익이었거든요. 20배. 20배는 물론 20년 동안 20배니까 뭐 그 정도가 대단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수익률 그런 얘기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압구정 현대아파트 너무 좋은 자산이잖아요. 희소성 대단하고 상징적인 뭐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근데 실제로 가보면 엄청 구축입니다. 정말 살기 힘들어요. 퍽퍽해요. 자동차 주차돼 있는 거 밤에 한번 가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거기는 경비 아저씨 분들이 어르신들이 되게 많으신데 발렛도 좀 막 해주시고 막 그렇더라고요. 강호동이랑 유재석 다 여기 동네 사는 것 같던데 주차는 아마 되게 힘들 거예요. 실내는 인테리어 뭐 많이 해서 삐까번쩍하게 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좋은 자산을 잘 샀다면 그냥 쭉 가져가면 되는 거거든요. 어느 타이밍에 팔든 간에 팔고 나면 다시 살 수 없는 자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고민인 게 비트코인을 그냥 트레이딩 그냥 없이 그냥 쭉 갖고 갈까? 요것도 되게 좀 고민입니다. 그냥 DCA라고 하죠. 매도 없이 그냥 buy and hold만 계속할까? 그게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모으는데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저축을 비트코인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사업해갖고 돈 벌면 그냥 계속 비트코인 사면 되거든요. 그럼 사업 웬만큼 잘 되면 1년에 지금 가격 기준으로 1년에 한 개 정도 이렇게 모은다고 치면 나중에는 뭐 한두 개만 있어도 큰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앞으로도 사업 열심히 할 거고, 제가 공부 열심히 하고 머리 써서 뭐 교육업 했으니까 지금도 하고 있지만 교육업을 하면서 돈을 벌다가 지금 순수하게 몸 쓰는 직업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중국집 한다 그러면은 다 아, 요리사 고용해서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주방에 와이프랑 저랑 둘입니다. 요리 와이프가 하는 게 아니라 와이프가 면을 뽑아주면 제가 뭐 짜장 볶고 짬뽕 볶아서 이렇게 내고 있거든요. 재료도 제가 사와서 와이프랑 같이 장 봐서 제가 손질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노동 시간만 한 예전엔 15시간이었는데 요즘엔 한 18시간? <laughs> 뭐 요 정도 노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손이 아직 느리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요. 순수하게 육체 노동하면서 돈 벌고 있거든요. 또 육체 노동하는 땀 흘리면서 또 돈 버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 현재 뭐 중국집이 그렇게 돈이 되고 있진 않은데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돈이 될 수 있겠죠. 중국집 잘 되면 또 이렇게 여러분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오픈하거나 중국집 어디다 와서 드세요 뭐 이런 얘기 할 생각 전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아무튼 제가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비트코인은 제가 느끼기에는 압구정 현대 아파트에 한 2000년? 1998년? 여기 어딘가 찌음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10년 후가 되면은 한 2021년쯤에 압구정 현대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고민 많이 안 하고 사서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